오늘 말씀은 굉장히 단편적이죠. 단편적이고 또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 9년 10월 10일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11년까지 계속해서 포위된 상태로, 뭐 전쟁은 일방적이죠. 포위된 상태로 계속 있는 거예요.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은 도성 안을 공격하려고 이제 성벽을 넘으려면 바깥에 이제 흙 언덕을 쌓는 거예요. 흙을 많이 쌓으면 어때요? 성벽을 걸어서 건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복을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11년 4월 9일이 되자 도성 안에 먹을 것이 이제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벽은 뚫리게 됐고, 그리고 11년 4월 9일 성벽은 이제 4월 9일에 뚫렸고 시드기야는 이제 항쟁의 의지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시드기야는 밤중에 군사들을 거느리고 도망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비겁한 거고, 어떻게 보면 왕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야 이스라엘이 명맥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도망을 시킨 거겠죠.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는 시드기야를 놓치지 않죠. 그들은 시드기야를 추적하여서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습니다. 그러니까 전의를 상실한 군사들은 어떻게 해요? 시드기야 왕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시드기야가 백성들을 버렸으니까 뭐 군사들이 시드기야를 버리는 것은 또 뭐 당연한 일이겠죠. 시드기야는 바빌로니아 군사들에 이끌려서 립나에 있는 이 바벨론 왕에게 가서 신문을 받죠. 그의 제목이 바빌로니아 왕과 계약, 봉신계약을 했는데 그것을 어긴 거예요. 아시리아의 왕 아슈르 니라리와 아르밧 왕 마티일루 사이에 체결된 계약을 보면 반역자의 눈은 뽑힐 것이다. 이제 그 형벌의 내용이 계약서에 쓰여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자료들을 보면 고대 군신계약의 기본적인 벌은 눈을 뽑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도 시드기야도 마찬가지예요. 이 계약에 따르는 벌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아들들도 죽임을 당하지만 또 이 시드기야도 눈을 다 그냥 보이는 앞에서 다 뽑히는 그런 계약을 위반한 벌을 받죠. 그리고 놋사슬로 결박되어서 립나에서 바벨론까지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편 예루살렘은 느부갓네살 19년 5월 7일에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의 성전과 왕궁과 귀인들의 집까지 싹 그냥 다 불사릅니다. 특히 성전이 불타는 것을 보고 막 완전히 성전이 무너지는 걸 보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이 완전히 다 지금 무너지게 생긴 거예요. 막 다 불타가지고 절망에 빠지게 되었죠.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저렇게 불탈 수 있을까? 상상할 수 없었잖아요.
온 우주의 중심, 온 세상을 정화시키는 그 중심부가 어떻게 불탈 수 있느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이제 이런 고민을 그들은 하게 되었죠. 그리고 바빌로니아에게 항복한 자들과 그 무리 중 지도자 사람들, 그리고 이용 가치가 있는 사람들은 모두 바빌로니아에 잡혀갑니다. 그럼 남겨진 사람들은 누구예요? 그 당시에 비천한 자들만이 남게 되었어요. 이들은 이스라엘에 남겨져서 포도원을 경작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라고 기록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예루살렘은 파괴되었고 지도층과 지주들이 포로로 잡혀갔지만 이제 여전히 그 땅에는 농업과 경제생활은 계속 지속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완전히 뒤집혀진 거죠. 가난하고 힘없이 살아왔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게 된 거예요. 그곳에서 그들이 농사를 짓는 일이 일어납니다. 군인들이 주둔했던 요새들은 다 파괴가 되었지만 세겜, 실로, 사마리아, 미스바 이런 종교적인 소도시들은 파괴되지 않고 그곳에서 제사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전쟁의 고통과 파괴는 태풍과 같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태풍, 이제 우리가 또 우리나라 태풍 이제 올 텐데요. 태풍의 속성은 뭐예요? 파괴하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가끔 뉴스에서 보죠. 또 다른 태풍의 속성이 뭐냐? 회복이에요, 회복. 물 아래와 물 위를 완전히 태풍이 뒤집어 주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바닷속에 산소를 공급해서 오염된 것들을 정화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또 바람을 이용해서요, 공기를 또 뒤집어줘요. 그러니까 지구의 열순환을 돕는 게 바로 태풍이거든요. 이스라엘의 멸망과 지도자급의 사람들의 이주로 이스라엘 땅은 남은 자의 것이 되었죠. 가난하고 핍박당하던 자들이 이제는 자신의 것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회 경제적 변혁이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났어요. 태풍이 자연을 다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것 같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안에 다른 순기능이 숨겨져 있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지은 죄 때문에 범죄로 멸망하고 사로잡혀갔지만 부정의했던 그 사회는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그런 역설이 이스라엘 땅에 있게 된 것이죠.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도 그렇지 않을까. 어쩌면 태풍의 역설과 같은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고통스럽고 모든 것을 파괴하는 것 같지만 태풍이 싹 지나간 후에 어수남 막 엉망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고요 가운데 회복이 다시, 생명이 다시 시작되듯이 우리의 인생도 다시 회복되고 거룩하여지고 깨끗하여지는 은혜가 다시 은혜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의 태풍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우리는 낙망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잘 견뎌 이겨내서 태풍의 은혜를 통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믿음의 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3절부터는 바빌로니아 군대가 성전에서 약탈한 품목들이 쭉 열거되고 있죠. 금과 은과 또 놋으로 된 모든 성전 기물까지 탈취당합니다. 성전 앞에 놋기둥 큰 게 보아스와 야긴이라는 기둥이 두 개가 있다고 그때 그림으로도 제가 보여드렸죠. 그 두 기둥이 있는데 그 두 기둥까지 깨트려 가지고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놋바다, 여기 바다와 받침, 놋바다가 있고 그 밑에 뭐가 있어요? 그 황소들이 받치고 있잖아요. 그거 다 깨트려 가지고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무슨 그 고물상, 옛날로 얘기하면 고물상 아저씨처럼 다 그냥 깨부시고 다 들고 갔어요. 그리고 느부갓네살은 유다의 지도층을 사로잡아가고 또 필요 없는 사람들은 또 살해까지 합니다. 유다의 고위 지도자들을 왜 또 일부를 제거했느냐? 반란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손을 쓴 것이죠. 오늘 본문에 여러분 성전 문지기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무슨 종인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니에요. 세 번째로 높은 제사장들을 얘기해요. 성전 문지기들이 굉장히 높은 직이에요. 성전 관리 임무를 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군사를 거느린 내시, 우리가 내시 하면은 사극 같은 데 보면 목소리도 막 헤헤헤 간사하고 그리고 또 목소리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막 굽신굽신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당시에 국방부 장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시는 왕의 시중을 드는 궁중 관리이기도 하지만 그냥 그게 직책 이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의 상전인 보디발 장군 아시죠? 보디발 장군. 그 사람도 히브리어로 이제 사리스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 단어의 뜻도 내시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내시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내시가 아니라 굉장히 궁중에서 왕의 시중을 들면서 전투도 나가는 굉장히 높은 고위 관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내시가 고위 관직이야? 내시 하면은 뭐 궁중에서 간사하게 뭐 굽신굽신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로 성경을 읽으시면 안 돼요. 성경에서의 내시는 아주 높은 관직의 사람이다라는 거죠. 고위급 지도자죠. 어쨌든 이런 고위급 지도자들을 다 죽인 다음에 느부갓네살은 유다의 남은 자들을 이제 관할해야 되잖아요. 누구를 보내냐면 그달리아 총독을 보냅니다. 그달리아를 임명한 이유는 그가 속한 이 사방 가문이 친바빌로니아 성향을 지닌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 사람을 이제 심은 거죠. 예수님 때 총독이, 빌라도 총독이 유다 지역을 황제의 명을 받아서 유다 지역을 다스렸듯이 지금 바빌로니아에서 총독을 파견해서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달리아는 미스바를 수도로 삼아서 유다를 관할했어요.
군대의 지휘관과 부하들은 이 바빌로니아 왕이 그달리야를 총독으로 임명했다는 이야기를 당연히 들었죠. 그래서 그들은 미스바로 나왔고 그달리야는 그들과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그달리야는 다윗 왕조의 혈통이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다윗 왕조의 혈통만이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달리야는 어떻게 해요? 이제 타지에서 혈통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들과 계약을 맺는 거예요. 돈을 주고 계약을 맺고 이제 자신의 세력을 든든하게 하고자 한 것이죠. 그런데 그의 선택은 잘못된 것이었어요. 다윗의 왕손이었던 엘리사마의 손자였던 이스마엘, 이제 이 사람도 왕족인 거예요. 이스마엘이 다윗 왕조를 다시 세워야 된다라는 명분을 걸고 581년에 반란을 일으켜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입니다. 이스마엘이 반란을 일으킨 이 두 동기는 당시 암몬 왕 바알리스를 필두로 지중해 연안에 반바빌로니아, 이 바빌로니아 제국이 너무 확장됐어. 우리가 반바빌로니아의 세력을 이루어서 저 제국을 우리가 어떻게든 우리 땅으로 못 오게 합시다. 이렇게 똘똘 뭉쳤던 그런 물결이 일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뭐 우리가 한 번밖에 나와서 잘 모르지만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라는 사람과 백성은 그달리야를 살해한 이 이스마엘을 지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어떻게 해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백성들이 지지하지 않으니까 급하게 암몬 왕에게 도망을 또 왕이 되지 못하고 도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요하난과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게 돼요. 아니 지금 이스마엘이 지금 어떻게 이 총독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빌로니아에게 복수를 당할까 봐 어떻게 하느냐? 당장 이집트로 이제 피난을 하게 돼요. 이때 이제 나중에 예레미야서에도 보면요, 이 부분이 나와요. 이스마엘이 이제 이런 일을 벌이고 도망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레미야에게 너 우리와 같이 이 애굽으로 갈래 안 갈래? 너 가야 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예레미야서에 등장을 합니다. 이 부분이. 바빌로니아는 암몬과 모압을 이제 끝내 이제 나중에는 정복을 하게 됐고 유다 백성 745명을 다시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봉신국이었던 유다를 전에는 이제 거의 뭐 하청하는 회사처럼 생각을 했는데 아예 바빌로니아 나라로 합병을 해버려요. 아예. 그래서 이후 BC 597년에 바빌로니아 포로로 잡혀갔던 여호야긴, 오늘 마지막은 여호야긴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죠. 이 여호야긴이 감옥에서 풀려나서 왕의 신분을 회복을 해요. 뭐 왕의 신분을 회복한다고 해서 이스라엘에 와서 뭐 왕이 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 일국의 왕으로서 그 나라가 대우를 해줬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악행을 행하다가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잡혀간 이 여호야긴이 자유를 얻고 지위를 회복하고 바빌로니아 왕 에윌 므로닥 곁에서 최상의 대우를 받으면서 그의 곁에서 여생을 보내게 됩니다. 참으로 이해할 수가 없죠. 지금 회개했다는 이야기도 없어요. 뭘 이 여호야긴이 잘했다 이런 얘기도 없어요. 여호야긴은 그냥 바빌로니아 왕에게 은혜를 입었다라는 말씀으로 끝이 난 거예요. 열왕기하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이 사건은 다윗 왕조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면서 끝이 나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은 결코 멸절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 희망을 주는 그런 사건으로 끝이 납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오랜 세월을 약속을 상징하던 땅을 빼앗기고 또 그 땅이 폐허가 되는 것을 지금 눈으로 보았어요. 가장 충격적인 것은요, 모든 것이 파괴되더라도 보존되어야 될 이 하나님의 성전, 이 성전이 이방인들의 손에 능욕당하고 지금 파괴되고 불타게 됐다는 것이죠. 그들의 눈에는 전능하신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를 당하지 못하고 지금 패배를 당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계시지 않은 것이 아니죠. 죽은 것도 아니에요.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을 심판하고 계신 것이죠. 죄는요, 하나님을 패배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침묵하게 만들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듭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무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패배자로 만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기회를 주세요. 여호야긴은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악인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자유와 용서를 허락하셨습니다. 살 소망이 사라지고 감옥에 갇혀서 고통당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뭘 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불 가운데서 귀한 순금으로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직 은혜죠. 우리 앞에 우뚝 선 바빌로니아의 에윌므로닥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난 높은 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이 태풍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됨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척박한 이스라엘 땅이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경제적, 사회적 회복이 일어났듯이 우리에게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려움과 고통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도가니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용기를 가지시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참마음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죄로 인하여서 오는 고난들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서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거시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당장의 눈앞에 있는 것들에 대하여 왜냐고 묻기보다 조금 더 먼 곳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공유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시적인 눈으로 삶과 세상을 바라보며 그 뜻에 순종하며 세상에 그 뜻을 실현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참마음 모든 교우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모인 모든 형제 자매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